안녕하세요. 함께 걷자 부자의 길의 권프로입니다. 갭 투자하신 분들 지금 전세금 돌려주시느라 많이 힘드실 텐데요. 그분들에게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전세금은 꼭 돌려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갭 투자하신 분들 요즘 잠을 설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실 텐데요. 저는 돈을 벌겠다는 마음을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 좀 솔직해지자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 아파트를 삽니다. 그러면 돈을 벌려고 아파트를 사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걸까? 한번 조건에 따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유한 주택이 없으신 무주택자분들은 선택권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이분들은 승리자인데요. 그동안의 유혹을 잘 견디셨습니다. 앞으로 최소 이천삼십 년까지 하락장이라 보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쯤 미분양된 아파트를 할인 분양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할인 분양도 잘 생각하셔야 할 것이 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천차만별일 거예요. 왜냐하면 입지도 다르고 건설사가 가져가는 이득도 각기 다르기 때문이죠. 무조건 최대로 할인 분양 해준다고 덥석 물지는 마시고 입지를 잘 보시고 고분양가는 아닌지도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주택을 하나 소유한 일 주택자 분들입니다. 지금이라도 저는 소유하고 계신 주택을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가장 좋을 때 파는 건 늦었습니다만 지금 이미 하락장이 되었기 때문에 원하는 가격에 팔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도 어차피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면 그건 역시 좋은 투자가 아닐까요? 일단 지금 파시고 제가 발바닥을 알려드릴 테니 발바닥에서 다시 사시고, 정수리를 맞힐 자신은 저도 없지만 확실한 것은 어깨 정도에는 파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파시면 이천이십 년 이전에 사신 분들은 이득을 보실 수 있으니 익절을 무조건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사셔서 조금은 손해보신 분들은 그래도 파시고 집값 밑바닥에서 다시 사시면 손해를 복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이 하락장이 꽤나 길 거라 제가 보기엔 지금 그냥 버티고 계시면 기회비용을 많이 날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파시고 나중에 발바닥에서 주우시면 됩니다. 아니면 할인 분양이라는 방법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주택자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진짜 답이 없는데 일단 욕심을 낮추시고 최대한 빠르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강남도 떨어지는 대세 하락장입니다. 즉 안 떨어지는 곳이 없다는 겁니다. 진즉 정리하셨어야 하는 건데 지금이라도 정리하시는 걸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세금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파세요. 세금 생각하다가는 집값 떨어지는 건 그 돈이 더 큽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소탐대실하면 안 된다고요. 지금은 빠르게 정리하시고 나중에 일 주택자 분들처럼 밑바닥에서 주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포지션에 따라 어떻게 처리를 하셔야 할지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이젠 실거주도 없습니다. 그냥 파시고 월세, 전세 거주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하세요. 전세도 불리하니 제가 반전세 생각하시라고까지 얘기 드렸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면서 오늘은 특별히 구독자 한 분이 질문을 하나 주셨는데 이 부분을 답변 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먼저 읽어드리면, 부자의길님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질문이 있어 연락드렸습니다. 저희 가족은 지금 분당에 한때 이십억까지 바라봤던 집을 한 채 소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소유한 집은 전세를 주고 그 전세금으로 다른 곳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요. 저는 팔고 싶은데 부모님은 계속 집값은 우상향 할 거라며 말을 듣지 않고 계신데 제가 강하게 어필해서 팔아드려야 할까요? 아니면 괜한 분란을 조장하지 않고 기다려야 하는 것이 맞을까요? 네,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먼저 좋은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상황이 쉽지는 않은데요. 부모님 명의로 된 집이신 것 같은데 결국 이 결정이 부모님의 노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라 저도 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데, 제 생각에는 아파트를 정리하지 않고 만약 시간이 계속 흐른다면 부모님도 후회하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른 집에 전세를 거주하고 계시다면 상당히 복잡한 것이 전세금을 돌려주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분당은 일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아파트가 대부분 오래돼서 전세값을 높게 설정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데, 즉 전세금을 적어도 일에서 이억 정도는 돌려주셔야 할 수도 있는데 부모님 나이대이시면 은퇴를 하셨을 거고 그러면 신용대출도 어려우니까 어, 결국 자녀분이 그 전세금을 감당하시게 될 확률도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결국 그때가 되면 어쩔 수 없이 분란이 생기게 되어 있는데 자녀분한테도 일, 이억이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감당이 어려우실 거고, 제 생각엔 어차피 지금 전세값이 폭락 중이고 월세가 부담스러우시면 반전세로 옮겨 타셔서 버티시는 것이 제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억 바라보는 아파트가 십이억 정도 될 것 같은데 그것도 호가일 거고, 어, 팔리려면 십억 밑으로 내놔야 팔리실 거예요. 물론 부모님께서 생각하시기엔 엄청난 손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억까지 떨어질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그 이유가 오래된 구축이고 재건축 확률도 높아 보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서울도 재건축을 못하고 있는데 분당을 먼저 할 수도 없고, 심지어 분당은 고층인데다가 분당의 집안 자체가 재건축하기에 좋은 집안은 아닙니다. 그리고 건설사들이 쉽게 나서지도 않을 거고요. 안전진단 검사를 통과하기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은마 아파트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는 되어야 재건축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사억 가까이 손해보시지 말고 강하게 얘기하셔서라도 집을 파시는 것이 부모님께도 구독자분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싸우지 마시고 천천히 논리적으로 잘 얘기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이러한 구독자 사연을 계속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물어봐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